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이번 2월달 이벤트는 22장, 22년에 2월달이니까 업로드되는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말일에 추첨을 해서 커뮤니티를 통해 당첨자 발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바람의 나라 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너희들 오늘 화요동굴 12시 넘기 전에 화요동굴 갔다 왔을 때 와, 촉진제 48개 떴다 좋아했잖아. 온타임으로 촉진제 3개, 뭐 소환석 12개, 와 보물이다. 금전 뽑기 배로 돌려, 와 보물이다. 어? 이렇게 욕해놓고 니네 배로 돌리러 가서 빨간불 때문에 좋아할 거잖아. 오 빨간불 이러면서. 이 게임을 싫어하지 않는다니까. 지금 바람의 나라 하는 사람들은 이 게임이 싫어서 이 게임을 까는 게 아니야.
형 아프니까 뼈 그만 때려.
자, 보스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관련된 거니까. 보스에서 보스 중에서 템을 먹으려면 일반 사냥터에서는 솔직히 답이 없어. PVP에 비하면 체감상 최소 5배에서 많게는 10배 이상도 느껴져요. PVP랑 일반이랑. 폭사냥터, 그리고 PVP 관련된 지역에서 아니면 연합 콘텐츠는 PVP밖에 없기도 하고, 일반 보스를 가 PVP가 안 되니까 거기서도 결국엔 딜롯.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이제 고름은 늘어만 나는 거야. 고름만 가득 찼어 그냥. 어? 그냥 뭐 터트릴 필요도 없이 그냥 갖다 대기만 해도 터질 것 같아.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일반적인 유저들은 뭐 이제 가도 야 보스 잡으러 가볼까 하면서 경쟁 뭐 심한다든지 뭐 다른 파티 한 파티라도 있으면 그 파티에 딜이 밀리게 되면 루팅도 못해. 그러고 PVP를 해봐. 4명 4명 모여서 막 싸워 그거 먹으려고. 근데 와, 씨, 뭐지? 아 그래도 재밌었다. 첫 경험은 누구나 다 재밌어. 첫 경험은 누구나 다 재밌어요 진짜로. 폭사냥터에서 경험치 좀 더 먹으려고 했더니 며칠 전에 CCBB 막 싸웠던 사람들 우리 죽이기 시작해. 이제는 자연스럽게 게임에 대한 피로도 높아서 일반으로 가. 사냥터에 갇혀있는 거지. 사냥만 돌리고 숙제만 하고 할 수 있는 게 없어. 제 캐릭터 보세요 여러분들. 저 아무것도 안 하지만 이런 상태에서 이러고 그냥 사냥 돌리고 마을 입구 해요. 저 아무것도 안 해요. 이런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네. 중간 구간에 뭐 유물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에이 그것도 뭐 한두 번이지. 유물을 위해서 게임을 하는 게 아니잖아. 그 능력치를 채우기 위한 수단이 유물일 뿐이지. 인게임에서 우리가 플레이할 수 있는 뭔가 재미난 이걸 위해서 여기까지 왔다. 이걸 하려고 내가 여기까지 레벨업을 했다. 이것 때문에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spec up을 했다. 이게 아니잖아. 방치형 게임 안에서 할 수 있는 컨텐츠. 그럴 거면 나는 이걸 방치형으로 해놓고 야 니들 자사 돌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 그럼 난 이 부분은 빠져야 된다고 생각해. 개인적으로.
개별로 두든가 누구나 만들 수 있게끔 해주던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하게 더 있어야 되는 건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 게임을 바람의 나라를 좋아해서 하고 있긴 하지만 다양한 금액과 다양한 사람들이 많은 금액을 투자를 했을 거 아니야. 이 게임을 즐기기 위해서 이 게임을 이런 식으로 즐기고 그 뭐 예를 들어 한 사냥터나 한 컨텐츠를 즐기기 위해서 과금을 하며 시간을 투자하고 그 스펙을 만들어낸 거 아니야. 그에 따른 어느 정도 우리가 납득할 만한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7, 8번에 대해서 대충 얼추 이야기를 한 것 같아. 그지? 응. 모바일 게임을 왜 해요, 우리가? 딱 두 가지야. 접근성, 편의성. 물론 요즘에 모바일 게임 핸드폰으로 하는 사람들보다 애플레이어나 그 해당 게임의 자체 클라이언트로 하는 사람이 더 많긴 하죠. 딱 그 두 가지 때문에 하는 건데 그 두 가지가 할 수가 없는 상황이야 지금. 서버 초창기 때부터 그랬어요. 서버 초창기 때는 유저들도 많았고 불안정한 요소가 되게 많았으니까 서비스한 지 얼마 안 돼서 불안정한 요소가 많았으면 그럴 수 있다고 쳐. 이제 고질적인 문제들을 이제 발전을 하기 시작하죠. 렉, 이펙트 효과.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모이면, 한때 심할 때는 10명 두 파티 모이면 캐릭터가 움직이질 않았어. 그나마 나와서 한 이제 한 20, 30명까지는 문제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접근성과 편의성 때문에 하는 게임인데 모바일로는 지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야. 뭐 패드나 뭐 몇몇 사람들은 뭐 되거나 안 되고 케바케긴 한데 아이패드 뭐 이런 것들을 해도 어떤 것들 쓰든 이 부분에 대해서 만족하는 사람 없어. 단 한 명도 없더라고. 지금 PC 클라이언트 쓰시는 분들도 스물스물 나오면서 공지에 올라왔었잖아. 무슨 그거 지우라고? 뭐 지워라. 뭐 어떤 사람 포맷해라 이러고 있고. 진짜 문제가 많은 것 같아. 진짜로. 아직까지도 못 고치고 있다라는 게. 그래, registry 지워라. 어? Registry 지워라 뭐 하는 처음 봤어. 뭐 이런 긴 시간 동안 해결하지 못하는 게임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자, 이제 넘어가서 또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자, 패키지 BM이죠. BM. 최상위 연합 몇몇 뭐 다 그러진 않아요, 여러분들. 서버마다 다르고 뭐 연합이라고 묻기도 그렇고 몇몇 문파들은 조사를 합니다. 너 한 달에 얼마 쓰니? 패키지 뭐 사니? 이런 걸 물어봐요. 요즘엔 그런 걸 물어보는 문파들이 있어요. 당시 스펙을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캐릭에 대한 유지비 그런 걸 물어봐요. 하다못해 자동 사냥만 돌리는 내 캐릭도 하다못해 자동 사냥만 돌리는 내 캐릭도 한 달에 유지비가, 물론 저는 이제 업이니까 더 무리하게 쓰는 부분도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패키지만 따져봤을 때 첩첩피책, 주말 환수 패키지, 월간 환수, 외형 옵션 변경 비서, 그 다음에 1일 패키지, 뭐 이벤트 패키지, 뭐 신규 컨텐츠 나오면 신규 패키지, 그 다음에 새로운 환수 매달 한 번씩 나오잖아. 거기에 대한 신규 환수 패키지, 이런 것까지 하면은 최소 200에서 300이야. 최소가. 거기에서 부족한 것들 월간, 주간, 일간 사다 보면 300, 400, 500, 600이 되는 거야. 신규 환수 채워야지 유지가 되는 캐릭들, 완전 하이스펙. 그 사람들은 더 쓰면 더 썼지 한 달에 뭐 몇 천도 쓸 수도 있어요. 붉은 보석 뽑기로 그 부족한 환수를 채워야 되니까. 그러면 그렇게 해서 패키지를 구매를 해서 뭐 환수 뽑기를 하고 강화를 하고 뭔가 야 기존에 있었던 BM들이 있으니까, 기존에 있었던 BM이 그대로 있으니까 무려 8만 전을 보너스로 주니까, 기존에 있었던 BM들이 있으니까 혜자처럼 느껴지지. 3배, 많게는 5배의 값어치로 그 상품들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으니까, 구성들을. 물론 모바일 게임이 뭐 확률이고 확률 속에 있고 했을 때 결국엔 만족도가 어느 정도냐 이거야. 뭐 한 달에 200만 원이라는 돈을 썼다고 치자고요. 취미생활에 200만 원이라는 돈을 썼어. 썼는데 안 떴어. 아, 아쉽지. 돈 날린 것 같지. 자, 근데 우리가 그렇게 돈을 쓰면서 이 게임에 대한 만족도는 있냐 이거예요. 요즘에는 음식이 되게 맛있는 집들이 되게 많잖아. 그래서 어떤 집에 가서 뭐 1인 코스트가 거의 한 10만 원짜리 밥을 먹었다고 치자고. 10만 원짜리 밥을 먹었는데 음식이 맛이 없었어. 근데 서비스는 너무 좋았어. 근데 어떤 집은 서비스는 진짜 별론데 맛이라도 있었어. 만족도가 있냐라는 거예요. 취미생활 그만큼 돈을 투자해서 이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있냐, 내가 만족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냐. 요즘 보면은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거 딱 두 개밖에 없어. 도트, 그리고 효과음, 부금 포함해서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 나는 이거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 인게임 컨텐츠로 우리가 만족한 적이 뭐 레이드 같은 거 처음 나온 한 2, 3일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약간 끼워 맞추기 패키지도 되게 많고 사람들이 부족해야 하는 거를 자꾸 BM으로 내놓으니까 사람들이 반감은 더하는 거야. 저는 게임할 때 어떤 마인드로 과금을 하냐면, 아, 이거 만들어 고생을 했다. 어? 내가 너희들 고생하는 거에 대한 당연히 이 정도를 내가 투자를 하고 과금을 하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최소한의 표현이다. 이런 마인드로 저는 과금을 하거든요. 이거를 즐기기 위한 이런 장을 마련해 줬으니 그거에 대한 내가 해줄 수 있는 최소한의 보상인 것 같다. 재밌게 플레이를 하겠다. 그건데 요즘에는 그냥 솔직히 사냥밖에 없잖아.
사냥밖에. 사람들은 사냥을 위해서 과금을 하고 있고, 부족한 걸 채우기 위해서 과금을 하고 있고, 모바일 게임에서의 과금은 시간을 돈 주고 사는 거거든. 이건 PC게임도 어느 정도 성립이 돼요. 해당 장비를 뭐 이제 현질을 통해서 샀어. 사람한테 무기를 구매했어. 그럼 무기 제작에 대한 시간을 줄인 거잖아. 뭐든지 취미생활에서의 과금은 시간을 돈 주고 사는 거라 생각을 해. 그런데 아까도 말했지만 이 사람들이 다양한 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이런 BM이나 뭐 패키지류를 구매를 했을 때 만족도가 높냐 이거지. 단지 대깨바라서 그런 거야 이거는. 다 와, 야, 도끼 나는데 촉진제 먹었다 이러면서 숫도 50개 먹었다. 이거 대깨바들이나 할 수 있는 발상이라니까. 새로운 신규 환수가 나오고, 신규 환수도 항상 그러잖아요. 저희 신규 환수 나올 때마다 메타나 컨셉에 맞게 나왔으면 좋겠다. 중국이면 뭐 판다가 나온다든지 뭐가 나온다든지 좀 이런 업데이트나 지역이나 뭐 스토리, 하다못해 최소한 스토리 그런 식으로 나오면 얼마나 좋아. 수호가 막 인어 장군으로 나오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다른 게임과 비교하면 밑도 끝도 없어. 결국엔 자신의 기억이랑 자신의 기준에 맞는 게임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건데, 바람의 나라연 패키지나 BM만 놓고 이야기를 해야지. 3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사람들이 허덕이고 있는 부분, 어? 이건가? 나오니까 스토리 부족해? 아, 55,000원. 33,000원. 오, 니네 피저가 부족해? 애칭호! 자, 22,000원. 나오니까. 물론 그거 당장 샀을 때 만족도는 높지.
효과도 감도 다 손봐야 함. 전변 4개인데 위력 50 올랐어. 형 이거 맞냐고.
많이 오르네. <laughs> 많이 올랐다? 오, 센데? 신수기운, 그래. 본인들이 잘못된 기획으로 인한 문제를 상품으로 파는 거. 저 그런 거 진짜 하나도 안 샀어요, 형들. 지들 잘못을 돈 주고 해라? 아, 못하겠더라고. 요즘에 진짜 그냥 두서없이 너무 나와. 진짜. 뭐 주말 패키지도 뜬금없잖아. 물론 구성품 되게 좋아. 바람의 나라 연 기준으로 구성품 되게 좋아요. 뭐 수호 환수, 수호 뽑기, 변신 뽑기 너무 좋지. 너무 좋은데 뜬금없는? 매출도 중요하고 하지만 최소한 사람들이 여태까지 쓴 금액이나 앞으로 쓸 금액들을 생각해봤을 때 몇몇 가지들은 해놔야 사람들도 기분 좋게 소비를 해주지 않을까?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캐릭터의 가치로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이제 용 캐릭들 이야기를 좀 해보자고. 용 캐릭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뭐 하다 뭐 하다 세다 세다, 저 캐릭이 저기 있으니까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세력끼리도 비슷한 전력이 유지가 되고 어디로 뭐 치우쳐질 수도 있고 그 캐릭으로 인해서 캐릭터의 가치가 왜 떨어질까? 물론 장비적인 부분도 되게 많아요. 장비나 뭐 환수, 이 게임이 이만큼 투자를 했을 때 즐길 수 있는 거리가 없어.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장비랑 그 투자에 대한 만족도가 낮기 때문에 이 우리가 하고 있는 캐릭터나 아이템의 가치들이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 물론 시장에 쌓여서 떨어지는 부분도 있지. 자, 뭐 흔히 말하는 뭐 막 용캐릭 팔렸다. 야, 그 캐릭 10억 넘게 썼대. 8억 넘게 썼는데 거의 20억 썼다던데 우리 사람들끼리 이런 이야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결국엔 그 캐릭들이 팔리는 가격이 10%도 안 돼. 회수율이 10%도 안 돼요. 왜? 그걸 가지고 와서 할 게 없어. 이 세력이 있고 이 세력이 있어. 근데 이 세력에 넘사급의 캐릭이 있어. 다른 게임이면 이 여기를 이기기 위해서 이 캐릭을 여기서 사오려고 노력을 할 거고, 이 캐릭은 이 힘 있는 캐릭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여기서 구매를 할 생각을 해요. 자, 바람의 나라 연에서는 이 계정이 어디로 가든지 상관이 없어. 인원수만 채우면 되니까. 인원수만 채우면 돼. 그 캐릭 못 들어오게. 센 캐릭은 쌀먹할 수 있지 않음? 센 캐릭들이 쌀먹을 할까? 열심히 돌까? 물론 부주를 월급을 주고 고용을 해서 야, 너 보스 다 다녀. 캐. 반 너 가져. 반 나 줘. 20억 써서 한 달에 200, 300 번다고? 차라리 64클라를 돌려. 64클라 돌리면은 두 달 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64클라 돌리는 친구가 한 달에 못해도 600, 700을 번대더라. 몇 억 투자한 용캐릭이 열심히 보스 다녀서 파밍하는 게 더 많이 벌까? 64클라가 돈을 더 많이 벌까? 돈 벌라고 게임하는 게 아니잖아. 재밌게 놀려고 게임하는 거잖아. 취미생활? 여러분들 예를 들어 형들이 당구를 쳐. 당구? 돈 벌라고 칩니까? 아니잖아. 재밌자고 치는 거잖아. 죽방에는 돈 내기가 껴있어도 결국엔 그 캐릭터들이 할 수 있는 거? 썰자. 연합을 위한 컨텐츠 참여. 그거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 게임에 있는 환수든 장비든 캐릭터들이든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 사람들은 과금을 했잖아. 무과금분들은 여러분들 시간을 과금하고 시간을 투자하고 있잖아요. 똑같은 얘기야. 뭐 소과금, 중과금, 뭐 무과금, 핵과금 뭐 의미 없어. 핵과금은 단축된 시간을 돈으로 산 거고 여러분들은 돈 대신 시간을 쓰고 있잖아. 같은 개념이야. 무과금, 소과금 뭐 구분지어서 뭐해. 본인들이 재밌게 하고 있으면 된 거지. 모든 게 연관되어 있어요. 잘못된 기획부터 해서 컨텐츠 부재, 응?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되어 있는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의 캐릭터, 장비들의 가치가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결국엔 그러면서 사냥, 경험치, 스펙이 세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랬잖아. 다른 게임 뭐 예를 들어 보스를 혼자 잡아. 남들이 뭐 갈 수 없는 사냥터 가서 거기서 나오는 아이템을 파밍을 해. 사냥으로. 뭐 산적골 이후 통발은 그냥 없어졌잖아. 통발은 다 없어진 상태에서 다른 게임으로 보면 희귀 아이템이 일반 사냥터 떨어진대. 와, 저기서부터 나와. 그럼 저기는 세야지만 갈 수 있어. 뭐 그런 사냥터로 또 아니고 결국엔 레벨 제한으로 묶어두고 어느 정도 일정 스펙만 되면 얘나 얘나 먹는 경험치는 똑같아. 랭킹 1등이던 랭킹 50등이던 먹는 경험치는 똑같아. 그 사냥터에서 같이 그 같은 사냥터에 있으면. 문제는 경험치야. 사냥터의 기준이 스펙이나 어느 일정 스펙 이상만 되면 다 똑같아지고, 거기서 나는 건 또 이제 경험치 획득량 때문에 사람들이 외형비서를 돌리고 환수 뽑기를 해서 뭐 높은 경력의 수호를 뽑으려고 노력을 하고 효과도감을 채우려고 노력을 해. 모든 게 레벨로 됐어요. 스펙이나 뭐 체마 기준으로 한방되는 사냥터 이렇게 해서 가는 게 아니라 아이템, 환수, 효과도감 이런 능력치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고 그 기준이 되고 레벨이 돼야지만 사냥터를 갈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레벨업만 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경험치 획득량을 높여서 빠른 레벨업을 통해 다음 사냥터 진입을 목표로 두고 있단 말이죠. 다음 사냥터 가면 업경 개수가 늘어나. 사람들은 이거 하나만으로 요즘에 게임을 해. 바람의 나라가 이 경험치 때문에 게임을 한다니까. 체마고 높아지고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밖에 없게 다음 사냥터든 다음 컨텐츠든 레벨을 기준으로 두면서 사냥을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어. 그러면서 파티 사냥이 자연스럽게 구축이 됐고, 자, PC클라는 또 3클라밖에 안 돼요. 또 이거 분명히 얘기 나오면 그럴 거야. 또 이거는 저희 문제가 아니라 넥슨 약정에 대한 뭐 이런 문제라서 우리가 뭐 할 수가 없다, 뭐 이런 식의 답변이 나오겠지. 파티 구하기 힘들어서 사람들이 버리고 감기 파티원 같이 하던 사람, 아 저는 발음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제 캐릭 쓰실래요? 이런 캐릭터들이 쌓여서 난 자연스럽게 4클라가 됐는데, 그럼 PC클라 하라고 해서 PC클라 환경 좋다고 했는데 환경도 뭐 이제 슬슬 이상해지고, 4클라 하게끔 만들었는데 한 캐릭은 뭐 핸드폰을 키든지 애플리를 켜놔. 하렘에 4클라, 이태성 디렉터 4클라 한다며. 야, 그분은 이제 이태성 디렉터 PC클라 뭐 4클라가 그분 건 되나? 4클라 하렘에. 아직 베타라서 그런 거지? 알파 하면은 이제 정식 발매, 정식 출시 딱 하면은 4클라 할 수 있는 거지? 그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제 보스 잡으러 갔어. 파티 분배 방식. 또 여기서 또 문제가 또 생깁니다. 갔더니 역시 도둑사 새끼들만 쳐먹어. 도삭산전 제가 한번 재봤거든요. 최근에 도삭산전을 재봤는데 내가 한 200개 먹었을 때 도사가 한 6, 700개 먹었던 것 같아. 6, 700개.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처음에는 비슷한 것 같고 약간 비벼지는 것 같은데 시간이 누적되고 시간이 많이 지나니까 그 개수가 넘사거로 바뀌더라고. 자, 그러면 파티에서 이제 뭐 그렇게 해서 노나 먹고 하는 환경에서 야 그래도 나 덕분에 유지가 되고 이렇게 하니까 도사가 없으면 안 되는 것도 되게 많고, 분배 방식을 늘려주던가 아니면 명확한 설명이 있다든지.
자, 분배 방식을 개별 분배, 본인이 잡은 거는 본인이 먹게끔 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 도사 테이블 뭐 이렇게 필요한 상황에서는 뭐 그렇게 한다든지, 만약에 지분율을 좀 해서 좀 더 확률적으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게끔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주면 더 좋잖아. 다 애매해. 무작위, 순차, 순차도 순차도 아니야 그거. 피해량도 의미가 없지. 이런 환경을 갖춰놨을 때 사람들이 이런 불편함이 나오면 그걸 하나라도 개선할 방법을 생각해야 되는데 이것도 너무 늦게 되면 더 답이 없어. 조금 빨리 이런 문제가 발견이 됐을 때 나는 빨리 개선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이런 게 방치되고 누적이 되면 진짜 돌이킬 수가 없다니까. 이거 왜 안 고치지? 빨리 고쳐야 되는 거 아닌가? 뭐 파티 관련된 이야기 하나 갭 차이가 나왔는데 지금은 절대로 저 위에 있는 사람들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물론 당연한 거긴 해요. 그 사람들이 1년 반 동안 과금을 하고 사냥을 했고 하고를 따라간다는 건 말도 안 되지. 근데 이 게임은 열심히 하고 내가 시간 투자를 한다고 해서 더 많은 경험치를 하고 내가 투자한 노력과 시간에 비해서 더 뭔가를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야. 사냥터마다 경험치 최대 획득량들이 정해져 있고 그 해당 사냥터 경액이 몇일 때 최대 업경 획득 개수는 정해져 있는 시스템이에요. 배치랑 몬스터 숫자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절대 따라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걸 인지해서 어느 정도 타협을 하셔야 돼요. 중간중간 낮은 레벨 때 높은 경액으로 이렇게 이런 역순으로 이벤트를 하고 있잖아요. 레벨은 어느 정도 언젠가는 점점 좀 좁혀지긴 할 거긴 한데 여태까지 그 패키지가 누적되어 있는 그 갭 차이는 절대 줄이지 못해요. 점점 점점 벌어지면 벌어졌지 절대 줄일 수가 없어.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폐사 구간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서 도감 같은 것도 이야기 안 하는데 저는 이 도감도 잘못된 기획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저는 왜 잘못된 기획이라고 생각하냐면 도감 보상들이 너무 그렇잖아. 도감 보상들이 진짜 별로예요. 고레벨 사냥도 체력 뭐 다 해봤자 뭐 7,000, 5,000, 6,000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이거 보상을 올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도감 능력치를 올려주잖아? 보편적인 유저들이 여기에 제일 많아. 뭐 500 중반대가 제일 많다고 치자고. 500 초반, 530에서 580 사이가 제일 많다고 치자. 이 사람들이랑 그 도감을 미리 채워놓은 사람들이나 상위 사냥터로 가면 갈수록 도감 보상이 좋아질 거 아니야? 그 도감에 대한 보상이 쌓여 있었던 데이터 누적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차이는 이렇게 벌어질 거예요. 보이지도 않을 거야. 그런 부분들 때문에 건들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그렇게 갭 차이가 되니까 쳐다도 못 보고 하다못해 그 레벨 때문에 채우지 못한 부분 때문에 아예 비교 생각도 못하고 그걸 채운 사람들과 안 채운 사람들의 갭 차이가 또 막 이상하게 높아지고 하기 때문에 개선되긴 어려울 것 같아요. 이 게임이 지칠 대로 지친 사람들이 해소할 수 있는 하나의 만족감, 쾌감을 얻을 수 있는 하나의 컨텐츠라고도 봐야 되지 않나.
거래소. 난 거래소가 시작할 때 이 세 가지만 개선이 되었으면 졸라 재밌었을 것 같아. 푸른 보석이 아니라 붉은 보석. 이랬으면 이 게임 작업장도 많긴 했겠지만 그거는 이제 게임사에서 알아서 단속을 해야 되고, 쌀먹들도 되게 많이 들어왔을 거고, 애초에 유저 수랑 시장 활성화가 장난이 아니었을 것 같아. 어차피 이 게임 미성년자 해봤자 얼마나 한다고. 추억 때문에 하는 게임인데, 이거를 시장 경제 활성화는 쌀먹형들이 엄청 많거나 어느 정도의 작업장 필요해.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게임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야. 지금처럼 유물 직접 캐러 안 가도 된다니까? 근데 바람의 나라는 특성상 나와도 문제였을 것 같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즉시 등록. 거래소 그 등록 시간을 둔 게 내가 봤을 땐 템을 옮기거나 이제 현금 거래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인 것 같거든? 근데 그게 의미가 있냐고. 결국에는 응? 다른 방법들로 구비를 해서 현질을 하고 있는 상황에 이제는 어느 정도 타협을 보고 좀 더 사람들이 좀 더 활발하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만 개선돼도 거래소도 되게 활성화가 되게 잘 될 거고, 물론 약관 위반이다 할 수 있긴 하겠지만 약관 위반이면은 지금 바람 유저 다 정지 먹어야지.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가 원하는 바람의 나라 연. 지금 우리가 바람의 나라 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너희들 오늘 화요동굴 12시 넘기 전에 화요동굴 갔다 왔을 때 와, 촉진제 48개 됐다 좋아했잖아. 온타임으로 촉진제 3개, 뭐 소환석 12개, 와 보물이다. 금전 뽑기 배럭 돌린다, 와 보물이다. 어? 이렇게 욕해놓고 니들 배럭 돌리러 가서 빨간불 때문에 좋아할 거잖아. 오 빨간불 이러면서. 이 게임을 싫어하지 않는다니까. 지금 바람의 나라 하는 사람들은 이 게임이 싫어서 이 게임을 까는 게 아니야.
형 아프니까 뼈 그만 때려.
진짜 제발 좀 우리가 원하는 게 많지 않아. 우리가 왜 바람의 나라 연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줬으면 좋겠어. 매출이나 이런 거는 그런 걸 해주면 유저들은 알아서, 유저들의 지갑은 그때 알아서 열리는 거고, 우리가 왜 바람의 나라 연을 하고 있는지를 알아줬으면 좋겠어.
형 슈퍼캣 환세 조전 나오면 안다 안 한다.
해야지. 할 건데? 왜? 나 환세 치호전도 좀 기대돼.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환세 치호전이, 엔딩부터 찍자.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